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전 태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턴이었는데 태성으로 바꾸고 나서 스킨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또 바꿨고요. 제가 너무 많이 바꿨죠, 스킨을. 이게 마지막 스킨이에요. 이제 스킨 너무 만들기 힘들어서 이거까지만 만들고 이제 못 만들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이 만들어 달라고 하시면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성별 이런 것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거 한번 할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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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집 곡괭이? 땡스? 일단은 이건 약간 나중에 써야 될 것 같아. <coughs> 좀 조금 아, 에, 에. 어, 이게 뭐더라, 이게? <coughs> 어, 뭔데 이렇게 이상한 오류가 걸리는지? 음. <coughs> 이게 이 컨텐츠 이름은 다이아 세계입니다. <coughs> 음, 다이아가 엄청 많은 그런 네, 맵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요. 컨텐츠는 네, 태성팀에서 만들었습니다. 오호, 오호. 다이아 어마어마하게 많네. 네, 이게 바로, 아, 무서워. 이게 바로 좋은 세계랍니다. 여러분, 다이아 발견 못하셨죠? 그 이유는 바로 나무 곡괭이를 쓰지 않고 다 버려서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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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뭘겠지? 어, 어, 어. 그, 다이아 세트를 빨리 맞춰 입어야겠어. 다이아 세트. 어. 이제는 놀라지가 않아요. 다이아 왜 이렇게 많아? 아니, 뭐, 이거 우리 팀에서 잘못한 게 있나? 뭐.
역시 태성티비야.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정말 달려갔다 눌러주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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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이아 한 세트 만들었는데 중요한 건 나무입니다. 작업대. 야, 음, 내가 왜 지금, 아, 그리고 나와. 음, 내가 저기 제일 처음 시작했어. 눈까지 콱! 뭐, 그래, 아이고, 내가 뭘 만들어서 널 키워 죽이는 게. 이거 다 떼가야겠다. 피부 다. 음. 이 정도면은 다이아 세트 입고도 좀 이따가, 아, 안 좋은 점이 하나 있다. 근데 저희 태성, 저희 티비에 백호가 안타깝게도 탈퇴를 하게 되었대요. 네, 그 이유는 나중에 <clears throat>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호야. 일단은 돈 부자가 돼야 되니까 우리, 우리 태성스타를 속상하게 만들 순 없어. 뭐야, 벌써 일 일차가 끝나야 돼. 이거 보고 태성스타가 좋아하겠지? 아, 태성스타가 요즘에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컨세-, 컨텐츠 같은 것도 너무 많이 만들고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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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인기 일 위, 저희 티비, 토니 티비, 토니 태성티비 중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백호티비는 현재 어, 말했듯이, 말했듯이 나가게 된 걸로. 그리고 계속 있죠. 백호. 너 어디 갔니? 어, 됐다. 자, 그러면은 음, 요거 이거 옛날에 백호랑 막, 막, 또 엄청 재밌게 하던 이렇게 막 쌓아서 이렇게 소리 내면서 아, 이거 이상한 소리가 나. 진짜 기분 좋았는데. 아하, 다 끝났겠다. 연기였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오늘 다이아 갑바를 이렇게 블럭까지 다 만들었는데요. 다음은 저희는 어떻게 될지 네, 궁금하네요. 네, 그럼 다음 회차에 만나도록 할게요. 저는 이번까지 태성이었습니다. 안녕!